대선 후보 2번 김문수 후보의 사주로 보는 성향은 어떨까요? 터치 두 번이면 오늘부터 돈복이 들어올 거예요. 1951년생 김문수 후보는 토끼띠, 그 중에서도 신묘년에 태어난 금토끼입니다. 토끼띠는 섬세함, 조정 능력, 말의 힘을 상징합니다. 신묘는 금의 기운과 목의 기운이 만난 구조죠. 이런 조합은 단단한 말, 명확한 태도를 나타냅니다. 김문수 후보는 강한 원칙 속에서도 부드러운 설득력을 가진 성향이며 대립보다는 중재와 신념 표현에 집중하는 스타일로 읽힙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자기중심적으로 흐르면 의견 충돌이나 단호함이 왜곡처럼 보일 수 있는 구조입니다. 정리하자면 김문수 후보는 말로 설득하고 논리로 설계하는 리더형 토끼띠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후보의 기운도 함께 읽어볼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운의 흐름을 여는 작은 시작입니다.